경량목구조 주택이란? 안녕하세요. 튼튼하고 안전한 집을 지어드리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의 가장 보편적인 주택은 어떤 주택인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경량목구조 주택인데요. 목재를 기본으로 하는 경량목구조 주택은 비교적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재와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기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주택이죠. 경량목구조 주택의 건축 방법은 좁은 간격으로 배치한 규격 치수에 구조부재와 덮개 부재를 함께 사용해 벽식 구조체를 형성하는데요. 이처럼 유기적으로 부재들이 정확하게 조합을 이루는 건축 방식으로 지어진답니다. 경량 목구조는 중목구조에 비해 가늘고 얇은 목재를 사용하며 벽이 상부에 하중을 받는 벽식 구조로 건축이 진행됩니다. 경량 목구조 주택의 목구조는 기계로 대량 생산하기 때문에 구조재를 다른 자재에 비해서 보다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부재들이 제재소에서 절단되어 현장에 오기 때문에 신속하게 조립, 설치할 수 있어 공사기간이 단축되는 장점도 있죠. 공사기간의 단축은 인건비 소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택 건축 공사비가 절감되는 점도 많은 분들이 경량 목구조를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경량 목구조 주택은 사계절 내내 시공이 가능한데요. 기초공사를 제외하고는 물이 필요하지 않은 건식 공법으로 진행되기에 비가 자주 오는 장마철이나 물이 어는 겨울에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주재료로 사용되는 나무는 그 자체로 열 전도율이 낮기 때문에 다른 자재의 주택에 비해서 뛰어난 단열성을 선보이는데요.
와우.
같은 평수의 다른 자재로 지어진 주택에 비해서 경량 목구조 주택은 연평균 냉난방비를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는 경제적인 주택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점을 갖춘 경량 목구조 주택은 국내에 도입된 후 꾸준한 기술 개발을 통해 꾸준히 발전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주택 시공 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축 공법으로 이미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경량 목구조 주택이랍니다. 경량 목구조 주택 시공을 꼼꼼하게 진행하는 시공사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이십 년 이상 경력에 다양한 경험이 있는 위드제이하우스와 함께 해보세요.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하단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